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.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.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인도, 정확히는 보도죠. 보행자를 위한 길 보도, 차를 위한 길 차도. 모든 도로는 차도, 보도로 구분돼 있거나 아니면 보차도 구분이 안 돼 있는 도로가 있죠. 주택가 이면도로나 시골길은 보차도 구분이 안 돼 있는 곳이 많습니다. 보차도 구분이 되어 있는 도로에서의 사고입니다. 차도는 왕복 사 차로, 그리고 양쪽에 보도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인도 위에 택배차가 하나 올라가 있었어요. 택배차가 똑바로도 아니고 비스듬히 올라가 있었습니다. 그 택배차가 앞으로는 못 가죠? 후진해서 차도로 나와서 가야 되는데요. 후진하다가 쾅! 인도를 걷던 사람과 부딪힌 게 아니고요. 차도를 무단횡단하던 사람과 부딪혔습니다. 택배차가 높잖아요. 그 짐칸에 가려서 무단횡단한 사람은 못 봤고요. 무단횡단하는 사람은 중앙선 넘었으니까 이제 오른쪽에 차가 오나 안 오나 오른쪽으로 고개를 돌리는 바람에 왼쪽에서 오는 택배차를 못 본 겁니다. 그럴 때 과실비율은 어떻게 될까요? 무단횡단하는 사람은 아니 인도 위에 차가 왜 올라가? 그리고 후진할 땐 뒤를 잘 봐야지. 후진한 차가 백 퍼센트 잘못이야. 이렇게 주장하겠죠. 하지만 택배차 운전자는 아니 왜 차도 위에 있었어요? 차도 위에는 사람이 다니는 데가 아니잖아요. 라고 주장하겠죠. 만일 인도 위를 걷고 있는데 가만히 서 있던 택배차가 후진하면서 때렸다고 그러면, 특히 등지고 가는데 뒤에서 때리면 당연히 백 대 영이죠. 또 택배차가 서 있다 하더라도 깜빡깜빡 비상등 킨 것도 아니고 가만히 서 있어서 무심코 친구들과 얘기하고 하는데 갑자기 후진해서 때렸으면 그렇다면 백 대 영이 되죠. 하지만 보도를 걷던 것이 아니고 차도를 무단횡단하고 있었습니다. 차도를 무단횡단하면 위험하죠. 정상적으로 직진한 차뿐이 아니라 후진하는 차도 있어요. 이 차로상에 길 가장자리에 섰다가 후진하는 차에 사고 당할 때도 있습니다. 그럴 때 왜 차도에 내려서 있었느냐? 그 자체가 잘못이죠. 인도에 있다가 후진한 차에 사고를 당하더라도 왜 무단횡단했느냐? 차도에는 사람이 있어서는 안 되는 곳인데, 따라서 과실이 인정될 수 있습니다. 만일 횡단보도를 정상적으로 건너고 있는데 갑자기 사고 당했다. 그럴 때는 잘못이 없지만 차도를 무단횡단하다가 인도 위에서 차도로 후진한 차에 사고 당했을 때, 그때는 무단횡단자에 대해서도 약 이십 퍼센트 정도의 과실이 인정될 수 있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